응원합니다.
셀프 체크인.
공항엔 버스가 없나?
와, 진짜 많다.
지금까지 잘해왔어? 배고파. 이 테이블이 엄청 작다.
와우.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무지게 먹어야지.
와.
라기에는 별게 없다.
어, <laughs> 그러네.
와. 오.
야미.
와.
어, 야, 김말이도 있어. 어호호.
아, 파티다 파티. 탄수화물 파티.
양심상 야채도 넣었어. 저러고 있다.
돈 내놔. 삼만 원 말고 삼만 바트.
쌈만 받으면 얼마라고?
백이십만 원.
아사히카와.
나 주상전화. 응. 왜? 헐, 이런 거 처음 봐. 원래 했나 이런 거?
아사히카와. 잘 부탁해. 와우.
하나도 안 보인다.
음.
오. 주상전화 또 오시나 봐. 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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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니야, 원래 주상전화가 지나갈 때는 쳐다보면 안 되는 거야. 원래 이렇게 숙이고 있어요. 눈을 딱 드는 순간 네 이놈! 감히 전하께서 지나가시는데 어딜 눈을 똑바로 뜨고. <laughs> 응?
와.
어, 안녕히 가세요. <laughs> 주상전하 퇴근하신다. 안녕히 가십시오, 전하.
땡기. 와.
약간 여기가 제일 설렘 맨날.
오시.
라벤더 버스.
바닥이 다 얼어.
라벤더 버스. 안녕. 오.
응, 쭉 가.
엄마가 엄청 크게 입은 건데 이거.
응, 진짜 곰 나올 것 같아.
아.
그아.
우와.
와, 넌 진짜 높이 쌓였다.
우와. 근데 생각보다 별로 안 추워요. 예.
다만 길이 엄청 미끄러울 뿐.
좋겠다.
바지가 내려갔어?
아니, 팬티가 여기까지 내려가.
아. <laughs> 왜 갑자기 왜 빤스를 벗고 그래? 아, 진짜. 야, 그래도 바지는 안 벗겨져서 다행이다. 그랬으면은 일본 경찰서 구경했을지도 몰라. 근데 진짜 체감상 한 일곱, 여덟 시 된 것 같지 않음? 근데 지금 시간 다섯 시 오 분. 엥?
오모세븐 호시노 리조트. 예.
우와! 헐. 북극곰!
음.
오, 엘리베이터가 바뀌고요.
놀라움.
놀랄.
거긴 정말 놀랍습니다.
펭귄. 이 북극곰 보여줘.
알았어.
북극곰. 너무 귀엽지 않아? 여기다 이렇게 그 방 키 꽂으라고 준 거야. 너무 귀여워. 이건 물고기 같지 않아? 그치?
아니, 어디고?
일사공오랑 일사. 엄마 우선 짐을 놓고. 어머, 이 펭귄이 스키를 타고 있어. 따라라라따.
아, 펭귄.
따라라.
어이구. 어디 갔노?
키 꼽는 데 없어?
아, 이거 그냥 누르면 되는 거야?
아. 딴따라따. 어머!
No shoes allowed. Oh my god.
어머! 슬리퍼.
어?
왜?
아담한디.
어디?
아,
어머! <laughs> 나와봐. <laughs> 아, 귀여워.
아, so cutie.
펭귄도 있고. 아, 저 애기 펭귄 에바다.
어?
오, 잠옷. 이렇게, 어머. 완전. 헐. 너무 귀엽다.
응.
이건 화장실. 화장실 괜춘, 깨끗.
거기도 다 걔네들도 돼 있잖아.
응.
그건 모르겠어. 지금 잘 안 보여. 아, 컵이 펭귄으로 돼 있는 듯?
그러니까 그런 게 좋았어.
우선 북극곰 방으로. 와우. 북극곰. 문을 열어주시오. 띠링.
또 no shoes allowed.
오. Hi, 북극곰.
어머머머.
어머! 너무 귀엽. 어, 잠깐. 신발이 북극곰이야.
응.
Oh my god. 북극곰.
아, 나 들어가게 한번 그 그렇게 힘들어 진짜.
헐. 복슬복슬 침대. 이 북극곰 사진. 헐. 근데 근데 <laughs> 저거 불 켜봐. 여기 불.
왜 이렇게
<laughs> 근데 야, 이거 봐. 저기 애기 북극곰을 놨는데 바닥에 북극곰 가죽을 깔아놓은 거야 지금?
아, 미친. 미친 거 아님?
화장실. 까꿍.
아, 맞아.
이게 북극곰입니다.
아, 이게 뭐예요?
귀염이. Hi. 곳곳에 북극곰이. 끼우. 발바닥. 난 누구냐? 라멘 먹으러.
나!
우와. 라멘야 텐킨. 과연. 예. 이거 두 개. 하나, 하나, 만두. 추룩. 오예. 소유. 미소.
차슈. 비루.
굿.
옹시.
근데 조금 짬.
옹씨.
아마 저녁 때 물이 엄청 막힐 것 같기도.
아니 뭐 눈이 이렇게 많이 와? 너무 좋아.
일하려고 홋카이도 왔지.
근데 얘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얘 너무 심하잖아.
이게 뭐야? 와우.
와서 눈 오니까 이쁘네.
오. 거의 지금 설탕 묻힌 그 찹쌀 도넛 됐어 지금. 반짝반짝.
겨울은 이렇게 온통 하얀데 약간 노란 불빛이 반짝이는 게 너무 예뻐.
음. 눈 덮인 숲속 마을. 꼬마 펭귄 나가신다.
왜? 왜 가다가 말았어? 여기는 아이스링크네? 오, 대박. 오.
오, 반짝반짝.
눈사람 만들어 놓은 거 봐.
어디? 어머! 아, 귀여워. 헐. Hi, 눈사람. 스노우맨. <laughs> 귀여워. 아사히카와. 아이스링크. 오, 아이스링크. 어. 아사히카와. 이온몰에 가겠습니다.
아,
이온몰. 어, 귀여운 게 많군. 따뜻하당.
음, 따뜻하니 좋다.
오. 밖에 아까보다 추워진 것 같아.
어, 이제 밤 되니까.
그치?
어, 아이스크림?
어, 마리온 크레페.
어, 막 그런 거야?
어, 저거 유명한 크레페 맛집. 하라주쿠에 있는 거.
어.
어, 어, 어. 에이티엠.
어디는?
에이티엠 어딨냐? 에이티엠. 여기 서쪽 남문으로 오면 에이티엠기.
이거 뭐라 읽어? 인,
근데 이온은 하나밖에 없어요.
인 뭐, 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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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줄을 서 있군. 카드와 명세서가 나오고요. 돈이 나옵니다. 와, 오, 신지폐다.
호호호.
아니, 진짜 강아지가 있잖아. 헉! 어머, 어머, 어머. 자기들끼린 치열한 싸움 같은데? 쟤 도망가죠.
장난치는 거 아니야?
똥꼬가 핑크색.
쟤, 쟤 얼굴 좀 봐.
너 왜 그래?
너, 너 웃기게 생겼다.
야, 너무 귀엽다.
치와와처럼 생겼는데?
어, 치와와 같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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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귀여워. 엉이도 있어?
어, 저.
어디? 어머, 어머, 어머. 아니, 실화야? 헉! 어머, 너무 이쁘게 생겼어.
그 미친 거 아니야?
아빠 너무 이쁘게 생겼어 얘. 또 강아지. 아빠 얘는 얘는 삼십구만 육천 엔. 얘는 삼십구만 육천 엔.
뭐야?
소에도 이런 애들 많아. 아, 시플라다. 과연 피크민이랑 이런 애들이 있을까요?
피크민을 그만큼 많이 샀는데 뭘 또 사?
아니 아니 피크민. 아 귀여워.
짱구.
여기 없는 거면 그냥 없는 거 아니야?
그게 또 시즌이 계속 이렇게 이것도 시리즈가 막 나와가지고 그게 바뀌었으면 없을 수도?
까피바라.
카피바라 봤어? 저기 짱 귀여움.
어.
카피바라 카피바라.
他のだからサンリオのキャラクターが
마치로케. 아! 아 귀여워.
えー、釧路のガチャを見つけると一度は回したいマダム優子。
아 진짜 너무 귀엽다.
えー、最近は必ず種小路よん丁目とに丁目のシークラに寄る私です。
카피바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娘と夫がメガネ屋さんに行ってる間に息子と私でしっかり遊んでいました。
갑자기 맥도날드에 감티 사러 옴. 추베르.
このサイズ、일로 와.
아유, 그건 매일 사 먹어. 이거 먹었잖아.
내일 먹자.
그래.
진짜 우리 또 편의점에 가갖고 먹어.
감자
아, 그래, 그럼.
감자탕 먹고.
두 개, 두 개.
두 개.
왜, 왜?
엄마가 한 개 시키랬는데 두 개 시켰어. 잘했지?
안 개 시키라고 했지. 여기 몇 시까지 하는 거야?
열 시까지.
열, 열 시?
응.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여유롭게 앉아있길래 검색해보니까 열 시까지래.
음, 오, 맛있네.
음, 맛있지?
이거 맛있다.
뜨거워.
원래 우리나라 같으면 이거 여기 가잖아, 지금 이 시간에.
다 식었어.
그러면 다 식어가.
마리온 크레페. 근데 크레페 집에서 아이스크림만 시키고. 김치 찍어 먹기.
네가 먹는 것처럼.
<laughs> 음, 맛있어. 단짠 단짠.
조심해, 바닥.
생초코를 사서 갑니다. 대역장 목욕하러 가장. 크크.
미끄리 미끄리.
헐. 꺽꺽 차있다. 맛있겠다.
푸딩 저쪽 냉장고에도 따로 있을 것 같기도.
기다릴까?
와! 가자. 그래. 웰컴 드링크.
어, 따뜻해.
우와. 오. 오. 맛이 어떠세요?
옥수수 차예요. 자.
웰컴 드링크.
음, 진짜 옥수수 티다. 옥수수 차 맛.
우리 방에도 곰 있다.
앉아서 찍지. 그래야 뒤가 나오잖아. 그냥 가서 앉아봐.
어메니티는 여기에.
가져와야지.
응. 면도기.
여기랑 다 먹어가는 거야?
어, 그런가 보다.
어, 갖다 담아가는 거.
아, 귀여워. 포토 스팟. 아, 오, 맛있겠다.
노란 게 파인애플 같은데? 이건 메론인가?
나 파인애플.
그래?
이거 좀만 그래.
한번
난 이게 좋아.
음, 안 만들어. 몇 시야?
음, 야미.
열 시 반?
왜 이래? 열 시 반이라고?
응.
와우! 엠지 샷. 두 박스, 두 박스. 두 박스.
그냥 다리샷이.
저기요. 맞고 싶으세요? 저도 엠지 맞거든요? 물론 전 엠제이지만요.
이 자식이 피규어 안 주려고 아주.
북극곰 찾기.
근데 북극곰이 막 티비 뒤에도 숨어 있단다. 우와.
아니, 야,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언제 다 세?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그리고 진짜 황당한 점, 냉장고 옆에도 있음.
야, 야. 야, 너무 이쁘다.
근데 얼굴 있는 북극곰이면 다 세라 그랬는데 그럼 이 아이도?
붙어 있어.
인형.
아, 오.
얘 근데 이거 열었는데 막 북곰 나오는 거 아니야?
어? 이거 막 도라이버로 열어야 되는 거 아님?
여기도.
막 이 변기에도 숨어 있는 거 아님? 아니네.
일단 빠뜨리지 말고.
퐁당. 근데 세면대 밑에도 숨어 있는 거 아님? 막 하수구에서 hello 하는 거 아님? 몰라!